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clears throat> 말씀을 전하게 될 텐데 갑자기 변했죠. 어찌 보면 십계명이라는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설교를 하다가 이제 오랜만에 제가 자유본문으로 설교를 하려니 참 어려웠습니다. 어떻게 본문을 정해야 되고 여러분들께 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가라는 어떤 고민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가 나아갈 방향들을 여러분께 전하고자 이 말씀을, 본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말을 하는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laughs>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요, 결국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좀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을 때 무엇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가? 그게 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힘들고 어렵고 참 <laughs> 안 좋은 상황에 처했는데 그 상황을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역설적입니다. 아니, 누가 봐도 힘들고 누가 봐도 어렵고 누가 봐도 이게 참 곤란한 <laughs> 상황에 처해 있는데 그 상황이 주님 때문이라면, 주님으로 인하여 그런 상황에 처했다면 뭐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어떻게 요구하고 있는가? 기뻐하고 <laughs> 즐거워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전반부의 내용이 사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참 간단한 것 같지만 우리가 이 메시지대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는 참 어려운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더 나아가 보면 오늘 13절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laughs> 못할 것이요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참 은유법이죠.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가 소금이라는 거, 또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그런 의미가, 그런 말씀이 우리 너무 많이 들었지만 이 말씀이 정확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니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세상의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가 나에게 명확하게 자리 잡혀 있는지 정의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이야기를 하는가? 15절에 보면 이런 정의를 마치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laughs> 돌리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이 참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1차적으로 바라봤을 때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모습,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어떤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로 세상 사람들에게 그런 보여지는 모습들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게 만들어야 하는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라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죠. 쉬운 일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바라봤을 때, 내가 내 삶을 살아갔을 때, 나만의 알고 있는 나의 내면을 바라봤을 때, 여러분, 내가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며 하나님 말씀에 신실한 사람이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한 대로 참 그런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지 우리를 살펴보면 참 그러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부담스럽습니다. 이 말씀을 대할 때나 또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마태복음의 이 어찌 보면 너무나 쉬운 부분일 수도 있고 간략한 부분일 수도 있고 다양한 명확한 요구가요. 그 명확한 요구를 우리가 온전히 감당할 수 없고 순종할 수 없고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음이 우리에게 참 많은 딜레마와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어떤 어려움들을 분명히 가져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말씀을, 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왜 우리가 이룰 수 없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이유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 어떤 배경들과 그동안은 사실 강해 설교 형식이어서요. 오늘 말씀에 있는 어떤 배경들과 그 말씀이 결국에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로 인하여 우리에게 얻어지는 어떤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다뤄봤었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부터 다뤄서 그 적용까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laughs> 하는 게 오늘 참 중요한 초점인데, 그래서 우리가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내가 예수님 때문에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사역을 하거나 내가 어떤 교사로서 봉사를 하거나 헌신을 하거나 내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또 예수님께 그 복음을 전하거나 아니면 그 신앙생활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례와 계명을 지키기 위해 내가 어떤 희생을 당했을 때, 나에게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나에게 희생이 강요되었을 때, 여러분, 내가 과연 기뻐하고 <laughs> 즐거워할 수 있는가? 그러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laughs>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이며 우리가 우리의 그 연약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유는요, 그 이유는 이전에 계속해서 이야기해왔던 그 언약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너무나 깊게 알 수 있고 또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가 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모르셨을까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모르셨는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모르셨는가? 하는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같은 맥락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laughs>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하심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가장 크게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이 우리가 이전에 구원받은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요구와 이 요청과 어찌 보면 참 부담스러운 이 말씀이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내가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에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가 처해져 있는 이 참 부조리한 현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가 어떠한 것도 감수하고 희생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들이 우리에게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라는 그 구원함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laughs> 그 언약 가운데 무엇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끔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게끔 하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laughs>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게끔 되는 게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한 중요한 측면 중에, 아니 그 구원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본다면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요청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다라는 것이죠. 이 요청, 무엇을 왜 하나님 때문에 힘들고 아프고 괴로운데 우리는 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가? 그리고 왜 우리는 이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며 우리가 왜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참 어찌 보면 전제가 잘못되었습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가 아니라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가 사실 이것은 결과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에게 무엇이 드러나게 되는가? 결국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왜 그렇게 재미없는 삶을 살아가고, 왜 그렇게 희생을 하고, 왜 그 시간과 노력과 그 모든 것들을 낭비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해할 수 있을까요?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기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우리에게 어찌 보면 이 말씀이 결국엔 궁극적으로 핵심적으로 요청하는 가장 중요한 바는 무엇인가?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예수님을 알고 있는가? 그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느끼고 있는가? 그걸 느낀다면, 예수님을 안다면, 아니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그 사람은요, 오늘 말씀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다가 어려움이 처하는 거 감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운 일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하는 사람과 우리는 참 부부 사이도 보면 서로 부부가 닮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laughs> 우리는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서는요, 그 모습을 보고 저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사실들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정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초점이 있는데, 이것은 개인의 측면이기도 하지만 한 공동체의 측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디서 드러나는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여기서도 분명하게 너희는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나 개인이 아니라요, 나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하는가, 오늘 요청하고 있는 바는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어떻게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laughs> 이 세상의 빛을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 보여줘야 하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우리는 공동체다라는 것이죠. 각 개인으로서 어떤 촛불이 모여서 하나하나가 모여서 그냥 빛이 모여서 큰 빛을 이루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는 조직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이 공동체가 드러내는 정말 큰 빛, 밝은 빛을 우리는 우리의 <laughs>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생활을 통해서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개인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겠지만 여러분, 그 개인적인 측면과 동일하게 중요한 것이 공동체적인 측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함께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 서로 주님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나누는 것이, 또 우리가 이 교회적인 차원에서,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이 세상을 향해서 구제사역이나 복음을 전하는 일이나 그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갈 때 이 공동체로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이 우리가 함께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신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우리가 증거하며 전하는 삶을 살아갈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에 이 세상이요, 이 세상과 다른 우리의 모습들을 보며 결국 우리를 박해할 것이다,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견제하며 우리에게 수많은 아픔과 고통을 줄 것이다 라는 사실은 이미 이 앞절에서 등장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세상과 <laughs> 달라서 그렇습니다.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달라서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삶의 이유와 목적이 다른 우리들을요, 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을 세상은 싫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어두움이 드러나기에, 자신의 악함이 드러나기에, 또 그 빛으로 인해서, 소금으로 인해서 참 내가 힘들고 아프기에 우리를 배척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그래서 무엇을 하게 되는가? 교회를 핍박하게 되고 우리 이루고 있는 그 공동체를 공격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 공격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그게 그 빛이요, 아무리 공격하고 우리를 아무리 힘들게 하고 우리를 아무리 박해하여도 여러분, 그 빛이 숨겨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을까요? 실제로 그랬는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게도요, 우리나라의 역사를 살펴봐도 그렇고 미국의 역사를 살펴봐도 그렇고 또 아니면 초대교회 아니면 중세교회 이 많은 기독교 역사들을 우리가 <laughs> 살펴봤을 때도 여러분, 그 가운데 반드시 있었던 사람들은 누구였는가? 순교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이 예수님의 그 구원하심을, 그 사랑하심을 포기할 수 없었던, 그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그 예수님께서 전하고자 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전하려고 했던 그 순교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숨기려 하는데 그 구원하심과 사랑하심이 숨겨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숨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참 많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구원하심과 그 사랑하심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이 말씀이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오늘 중요한 초점은 내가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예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구원을 명확히 알고 있는가? 내가 그 구원하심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는가가 우리에게 <clears throat> 던져지고 있는 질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분명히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삶이 결코 순탄치는 않습니다. 공격과 박해와 아픔들이 이미 보여지고 예정되어 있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그 길을 가겠는가라는 질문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태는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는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가? 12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힘들고 아픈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천국에 가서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그 하나님과 천국에서의 그 상이 크다라는 의미일까요? 물론 그 의미도 있겠죠. 근데 그 의미가 과연 다인가? 하늘에서라는데, 하늘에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하늘에서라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결국에는요, 여러분, 천국이 천국인 이유, 그리고 왜 우리가 그 천국에 가서 행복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과 영원히 있을 수 있기에 그곳이 천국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결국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천국은 경험할 수는 없지만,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 수 없기에 온전한 천국은 이 땅에서는 알 수 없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미 천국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이 우리의 삶에, 내 생각에, 어떤 내 삶, 내 가치관에 가장 깊은 어떤 핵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게 되는데, 결국에 하늘에서라는 이 말의 뜻의 의미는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 고통으로 인하여 내가 겪은 아픔과 슬픔과 어려움들로 인하여 우리에게는 큰 유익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늘에서 있다라는 그 의미가 내가 그만큼 이 땅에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발전해 나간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고 참 그렇게 더 어려우면 <laughs> 어려울수록 나는 어떻게 되는가? 나에게는 유익함이 더욱더 점점 더 커져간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 내가 어찌 보면 정말 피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마주하게 되는 그런 일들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 가운데, 여러분, 내가 취할 수 있는 가장 마지막 행동이 무엇인가? 살펴보면 결국에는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어서 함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든 것들 내려놓고 정말 간절하게 절실하게 정말 마음을 쏟는 마음으로 참 모든 것들을 주님께 그냥 다 털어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그런 간구를 드릴 때, 여러분, 그때요 우리는 어떻게 <laughs> 되죠?
내가 정말 힘들고 아프고 어려울 때, 누구 하나 나를 도와줄 사람 없을 때, 심지어 가족마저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정말 끔찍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결국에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마지막 행동은요, 결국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거라도 붙잡아야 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그 어려운 문제들과 그 상황들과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으니, 나는 할 수 없으니 그거라도 하나님께 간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것들을 얻게 되는가? 그 아픔과 그 절실함과 그 간절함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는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유익한 것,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고 가장 우리에게 유익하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다. 그게 우리에게 큰 상급이며 우리에게 유익함이다. 우리에게 상이다. 우리에게 그것이 복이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 그리고 그렇게 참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내 삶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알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는 그 삶을요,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것마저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마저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마저도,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마저도 여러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다라는 그 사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 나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이 공동체 지체, 교회 구성원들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 사실을, 그 공동체가 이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한마음 한뜻으로 드러내야 한다라는 그 사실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